잡기네. 어이구, 이제 잘 뛴다, 야.
가자.
그래. 너 산책 나왔구나, 이 밤에. 얼굴 좀 보여다오. 두꺼비가
어디가?
두꺼비가 또 나타났어?
이거 겨가는 거 봐, 두꺼비. 겁나 웃겨.
어제 얘
찍었었어, 어제도?
근데 오늘은 배가 더 빵빵하게 불렀다? 쟤 뭐 먹었나 봐.
어디가, 이놈아.
어제 거보다 더 큰데?
딴 놈 아니야?
그런가 보다. 우리 집에 두꺼비가 왜 이렇게 많지? 쟤 딱 걸쳤네. <laughs>
되게 귀여워. 난 두꺼비가 귀엽더라고.
어, 귀여워? 징그럽지? 아유, 무거워서 뚝 떨어졌네.
뛰는데 겁나 웃겨. 뒤뚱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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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뚱.
뛰었어?
뛰는데 멀리도 못 뛰어. 30cm? 30cm도 못 뛰어. 20cm 한 뼘밖에 못 뛰어. 야.
어우, 잘 뛰는데?
<laughs>
어제 거보다 더 크다.
딴 놈인가 봐.
그래, 어제 아들이랑 본 거, 얘 오줌 싸.
똥 싸?
아니, 오줌 쌌어. 쟤 놀랬나 봐.
놀랬나?
오줌 싸고 있어. 와, 두꺼비가 크니까 오줌도 많이 싸네. 징그러워. 이게 귀엽다고 당신은?
살이 쪄서 포동포동하다.
아, 진짜. 어머, 진짜 귀엽게 생기긴 했네.
귀엽다니까.
어머, 귀여워. 어제 거 아니구나. 다른 거야. 우리 집에
야, 나 두꺼비 진짜 두 번째로 보는 거야.
두꺼비 진짜 많다. 어? 아니야?
아니, 귀엽다니까. 걷는 것도 뛰는 것도 되게 귀여워.
어제보다 더 귀여워.
야, 이놈아.
무서워서 만지지 못하지? 어, 맞아. 두꺼비는 등에 독이 있다고 하지 않았어?
독 있나? 그치? 벌레는 잘 잡아먹어라. 입에, 코에, 콧구멍도 크네.
콧구멍이 꼭 거북이 콧구멍 같은데? 얘 지금 긴장했어.
쟤 배드민턴 칠까?
우리 나갔다 올 테니까 집 잘 보고 있어, 두꺼봐. 알았지? 어? 얘 지금 뭐 먹었어?
뭐 먹었어? 뭐 벌레 있더라고 아까 그 앞에. 그거 잡아먹었나 보다. 뭐 잡아먹었어?
야, 너 여기 벌레 있어.
어? 뭐 벌레가 아까 지나다녔거든.
공벌레, 공벌레.
잡아먹었어? 뱀도 좀 잡아먹고. 왜 자세가 저러고 있대?
잡아먹으려고.
오! 벌레 다 잡아먹겠다 니가. 야, 봤어? 잡아먹는 거? 이야, 빠르다. 먹을 또 먹는다.
어.
어?
오,
<laughs> 이야,
이 공벌레 잡아먹는구나.
야, 신기해. 동물의 왕국에서 본 거 처음 보네. 보는 걸.
공격 자세를 취할 때가 있군.
아, 그게 공격 자세구나. 약간 몸을 앞쪽으로 빼는 게.
앞으로, 앞으로. <laughs> 귀여워. 두꺼봐.
아, 나 뭔가 했어. 뭐지? 하고 이렇게 돌, 아, 돌멩이가 거기 있나. 그러니까 살짝 움직이는 것 같더라고.
또 잡아먹어봐.